안녕하세요, 아인스입니다. 최근에 올라온 일부 제품의 도장 불량에 대한 굿스마일의 공지가 있어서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가져와 봤습니다. 우선 해당 공지에 앞서 무슨 일이 있었는가에 대해 이야기를 하자면, 마이피규어 컬렉션과 피규어 관련 커뮤니티 등지에 굿스마와 알터의 일부 상품에서 피부 쪽에 변색이 일어나는 현상이 있는 듯 하다라는 논란이 발생합니다. 문제가 발생한 상황을 사람들이 모아놓고 보니 신화재팬이라는 공장에서 생산된 상품들에서 해당 문제가 확인이 되었죠. 이 문제에 대해 굿스마일에서는 지난 11일에 공지가 올라왔습니다. 내용을 살펴보면 24년 9월 하순 이후에 판매를 개시한 상품 중 일부에 대해 시간 경과에 의해 발생하는 도장 불량이 확인되었습니다. 대상 상품으로는 굿스마일 사쿠라미쿠 꽃놀이 코디, 굿스마일 미야코 수영복 메모리얼 로비 버전, 맥스팩토리 하츠네미쿠 블루 아카이브 버전, 굿스마일 아츠 상하이 시나노 농월십야. 해당 불량의 상세한 발생 원인은 현재 조사 중이라고 하고요. 현재 판명된 상황은 다음과 같습니다. 대상 상품의 도장 마감에 사용하고 있는 UV 코팅제에 기인한 변색 현상이 확인되었습니다. 대상 상품의 모든 개체에 일률적으로 불량이 발생한 상황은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보존 상태나 상품별 개체 차이 등 증상의 발생에는 복합적인 조건이 관련되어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개체에 따라서는 증상이 발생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발생한 오염에 대해서는 그 정도에 따라 물에 적신 수건 등으로 닦아내는 것이 가능한 경우가 있는 것도 확인하고 있습니다. 문제에 해당 부위는 머리를 제외한 피부 부분이라고 하고요. 불량 증상은 시간이 경과함에 따라 검품 시에 확인되지 않았던 오염이나 변색 등이 발생하는 경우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향후 대응으로는 대상 상품 중 본 증상이 발생한 부분에 대해 문제를 해소한 재생상품으로 교환 또는 반품 및 환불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또한 대상 상품의 상태에 따라 대응 내용 및 대응 기간이 다르다고 하니 번거롭겠지만 확인하시고 처리 부탁한다고 합니다. 본 증상이 발생한 대상 상품을 가지고 계신 고객에게는 증상이 발생한 부품의 재생상품으로 교환 또는 반품 및 환불이 가능합니다. 희망하는 대응 방법과 관련하여 불량 부위로 확인할 수 있는 사진 데이터를 첨부하여 대응 기간 내에 문의 양식으로 연락을 주라네요. 고객 지원에서 향후 절차에 대해 회신을 드린다고 합니다. 대응 기간은 2025년 7월 11일부터 2026년 7월 말일까지고요. 2026년 8월 이후에는 재생상품의 재고가 있는 한 교환해 준다고 합니다. 대상 상품을 구입하고 현재 증상이 발생하지 않은 개체를 가지고 있는 고객에게는 2025년 8월 30일까지 신청하신 경우 증상 유무에 관계없이 해당 부분을 재생상품과 교환하여 대응한다고 합니다. 현재 증상이 보이지 않는 경우에도 혹시 모르니 교환을 희망하시는 경우에는 신청 기한까지 문의 양식으로 연락을 주라고 합니다. 고객 지원에서 향후 절차에 대해 안내해 준다고 하네요. 재생상품 신청 기간은 2025년 8월 30일까지고요. 25년 9월 1일 이후에는 도장 불량이 실제로 발생한 상품에 한하여 교환 대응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굿스마일에서 구체적으로 예시를 들은 내용이 있습니다. 25년 7월 11일 시점에는 불량이 없었으나 25년 9월 15일 도장 불량이 발생한 경우에는 재생상품과 교환 또는 반품 및 환불을 실시합니다. 25년 7월 11일 시점에는 불량이 없었으나 1년 2개월 후 도장 불량이 발생한 경우에는 재생상품이 재고가 있는 한 교환이 가능하고요. 2025년 7월 11일 시점에 불량이 없으며 25년 9월 15일에 도장 불량이 발생하지 않았으나 재생상품 교환 신청을 접수했을 경우 죄송하지만 교환 대응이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대응한다고 하는 재생산 부품에 대해서는 이렇게 공지가 나왔습니다. 다음과 같은 재생산 파츠를 보내주고요. 전용 블리스터로 포장하여 흰색 상자에 넣어 배송해준다라고 합니다. 문의 양식에 통한 대응 신청 방법은요. 굿스마일 컴퍼니의 고객지원센터에 접속하셔서 우측 상단의 문의를 클릭하고 폼 선택 풀다운에서 일부 제품의 도장 불량 사과 및 공지 전용 신청폼을 선택합니다. 필요사항을 모두 입력하셔서 연락을 달라고 합니다. 굿스마일 측에서는 현재 원인 조사 및 품질 개선을 진행하고 있으니 속보가 오는 대로 다시 안내해주겠다고 하고요. 대상 상품 외에도 유사한 증상이 발생한 경우 번거롭겠지만 고객지원센터로 문의해달라고 합니다. 사내에서 확인하고 개별적으로 조치를 취한다고 하네요. 들리는 이야기를 종합하면은 현재 신화재팬에서 제조된 피규어 상품에서 문제가 발생하고 있으며 해당 공장에서 제조된 것인지는 이런 실이 붙어 있는지로 확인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해당 공장의 주요 거래처로 알터, 굿스마일, 플레어, 맥스팩토리, 메가하우스가 적혀있기 때문에 혹시나 해당 메이커 상품 중 신화재팬 생산품이 있는지 확인을 하시고 초기 검수했을 때 문제가 없다가 나중에 발생하는 문제이니 전시하지 않고 보관 중이시라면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죠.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